트로트계 살아있는 전설 강문경이 서울 근교의 유서 깊은 사찰에서 던진 한마디는 단순한 발언을 넘어선 하나의 거대한 파장이 되어 세상을 뒤덮고 있다. 그의 입에서 터져나온 음악은 치유다라는 메시지는 수백 년 역사의 고찰을 뒤흔들고 메마른 현대인의 가슴에 뜨거운 눈물을 흐르게 하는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다. 이는 단순한 공연 예고가 아니었다. 한 예술가의 깊은 고뇌와 철학, 그리고 세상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담긴 그야말로 폭탄 선언과도 같은 충격적인 고백이었다. 최근 대한민국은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파격적인 행보에 그야말로 들썩이고 있다. 그가 서울 근교 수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즈넉한 사찰에서 특별 자선 공연을 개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 네티즌들과 언론들은 경악과 찬사를 동시에 쏟아내며 그 배경에 촉각을 곤두세웠다. 강문경, 그는 누구인가? 파워풀한 가창력과 친근함, 진솔한 무대 매너로 이미 여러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은 국민 가수가 아니었던가. 그런 그가 왜 화려한 도시의 무대가 아닌 속세를 벗어난 듯한 고요한 산사를 선택했단 말인가? 소식통에 따르면 강문경은 이번 공연에서 얻어지는 수익금 전액을 해당 사찰의 노후된 시설 보수와 어려운 환경에 처한 스님들의 생활 지원을 위해 기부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단순한 재능 기부를 넘어 공연의 모든 수익을 내놓겠다는 그의 결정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다. 이는 단순한 선행을 넘어선 거의 성자에 가까운 행보가 아닌가. 그의 이러한 의미심장하고 인간적인 행동은 대중과 불교계로부터 폭발적인 관심과 지지를 받으며 대한민국 사회의 거대한 감동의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된 배경에 숨겨진 그의 깊은 철학이다. 강문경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가 처음 이 사찰을 방문했을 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깊은 평화와 안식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고향에 돌아온 듯한 기분이었죠. 그는 그 순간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에 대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다고 한다. 저는 음악이 단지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고 사람과 사람을, 그리고 사람과 그 자신의 내면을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백 년 된 사찰의 기와장을 울리고 온 국민의 가슴을 뜨겁게 만든 그의 폭탄 발언의 핵심이었다. 그는 단순히 명상적인 공간에 자신의 노랫가락을 입히는 것을 넘어 음악을 통해 감사와 나눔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세상에 한 줄기 빛을 선사하고자 하는 열망에 사로잡혔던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기교를 넘어선 듣는 이의 영혼을 정화시키는 듯한 신성함마저 감돌았다. 수년간의 예술활동 동안 강문경은 흔한 스캔들 하나 없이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묵묵히 봉사활동을 이어온 것으로도 유명하다. 연예계의 온갖 유혹과 잡음 속에서도 그는 꿋꿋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다. 이러한 그의 평소 모습은 이번 사찰 공연 및 전액 기부 결정에 더욱 강력한 진정성을 불어넣고 있다. 대중들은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 열광하며 역시 강문경 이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그를 연예계에서 특별한 존재로 만든 것은 단지 뛰어난 노래 실력만이 아니었다. 전통 문화, 특히 우리 음악에 대한 그의 깊은 애착과 존중은 이미 정평이 나 있었다. 그렇기에 강문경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사찰이라는 영적인 공간으로 옮기기로 한 결정은 팬들에게 단순한 놀라움을 넘어선 깊은 공감과 지지를 불러일으켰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듯 그의 행보는 각박한 현실에 지친 사람들에게 큰 위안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는 것이다. 남자 가수의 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 역사적인 공연은 수백 년의 세월을 간직한 고대 사찰에서 이달 말에 열릴 예정이다. 이곳은 과거에도 수많은 영적, 문화적 행사가 개최되었던 신성한 장소이며 많은 불교 신도들과 지역 주민들에게는 마음의 안식처와도 같은 곳이다. 이번 프로그램의 주요 목적은 사찰의 일부 노후화된 전각과 문화재를 보수하기 위한 기금을 마련하는 동시에 수행에 정진하는 스님들의 생활을 지원하는 것이다. 더욱 경이로운 사실은 이 프로그램의 개최 비용 전액이 강문경 본인과 그의 뜻에 동참한 일부 후원자들의 순수한 자비로 충당된다는 점이다. 이는 상업적인 이익을 완전히 배제한 오직 순수한 선의와 나눔의 정신으로 이루어지는 거룩한 축제임을 증명한다. 본 공연 외에도 강문경의 친필 사인이 담긴 특별 제작 굿즈 판매, 관객과 함께하는 단체 명상 시간, 그리고 소장품 자선 경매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들이 마련될 예정이라고 하니 그야말로 기대를 넘어선 감동의 도가니가 될 전망이다. 그리고 이 모든 기부금은 행사 종료 후 한 치의 오차도 없이 투명하게 공개되어 사찰에 직접 전달될 것이라고 하니 그의 철저함과 진심에 다시 한번 고개가 숙여진다. 선행을 목표로 예술 공연을 접목하는 것이 완전히 새로운 시도는 아닐지 모른다. 그러나 강문경의 방식은 그 차원이 다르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이름을 빌려주거나 얼굴을 비추는 수준을 넘어 아이디어를 처음 구상하는 단계에서부터 관계자들과의 미팅, 심지어 영적인 공간의 분위기에 맞는 곡을 하나하나 선정하는 과정까지 모든 조직 단계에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참여했다고 한다. 이는 단순한 보여주기식 선행이 아닌 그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의 발로임을 강력하게 시사한다. 문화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이번 사례와 같이 선의의 가치를 예술과 결합하는 공연 모델이 앞으로 많은 젊은 예술가들이 본받고 따라야 할 매우 긍정적이고 혁신적인 모델이라고 일제히 입을 모으고 있다. 한 전문가는 이는 예술가가 대중과 더욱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실질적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사회공헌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자선 공연을 넘어 한국 대중문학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는 것이다. 숨막히게 돌아가는 연예계의 분주한 촬영 현장과 자극적인 이슈들 가운데 강문경의 이번 조용하지만 너무나도 의미심장한 행보는 마치 대중들의 답답한 마음속에 불어닥친 시원한 청량제와도 같다. 그의 사찰에서의 공연과 전액 기부라는 파격적인 선언은 예술과 영적인 가치의 숭고한 연계를 보여주는 동시에 한 예술가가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활용하여 얼마나 인간적이고 아름다운 방식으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고 있다. 곧 펼쳐질 이 공연은 단순한 문화 행사를 넘어 인간애와 깊은 동정심이 강력하게 확산되는 우리 모두의 기억 속에 영원히 각인될 역사적인 날이 될 것이라고 감히 예언한다. 강문경, 그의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진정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는 시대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치유다라는 외침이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낼지 온 국민이 숨죽여 주목하고 있다. 이 거대한 감동의 서사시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사랑과 평화의 꽃이 만발하리라. 그것은 트로트 흥겨운 술자리 음악이라는 편견을 산산이 깨부수고 음악이야말로 인간 영혼을 어루만지는 가장 오래된 치료법임을 입증한 대서사시였다. 강문경이 던진 폭탄 발언, 음악은 치유다는 짧지만 확고한 선언문이 되어 팬들의 심장에 깊은 각인을 남겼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그의 목소리가 사라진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진짜 음악을 들었다. 그것은 나눔, 공감, 그리고 끝없는 울림이었다.